높이 높이 올라간다. 재밌어?
재밌어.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와, 우리 집 용감하다. 저기 코끼리 열차 지나간다. 안녕. 코끼리 열차 안녕. 코끼리 열차 안녕.
토끼 있네.
뭐가 있어? 스푸키 있어? 스푸키가 어디 있어?
토끼는 없다.
아, 스푸키는 없어? 꼭 잡아야 해요. 손잡이 꼭 잡으세요. 했대. 아, 예뻐, 우리 지우. 리프트도 타고 우리 지우 다 컸네. 우와, 이게 뭐야, 지우야?
이건 바다.
바다야? 이거는 호수.
호수.
맞아, 호수. 이거는 호수야. 호수. 아, 멋지다. 호수 멋지다. 잠자리가 날아간다. 조심해. 꼭 잡고 있어? 와, 우리 지우 진짜 멋지다. 엄마는 지우 너무 자랑스러운데? 안녕, 지우야. 형아 안녕 해줘. 형아 안녕. <laughs> 누나도 안녕. 이야, 우리 지우 정말 멋지다. 우리 동물원에 이제 가고 있는 거야. 우리 이거 리프트 타고 동물원에 가는 거야. 이거 이름은 리프트야. 이거 이름이 뭐야?
이거 이름은 리프트야.
맞아. 이거 이름은 리프트야. 예뻐라. 물. 우와, 물이다, 물. 호수에 물이 있네.
시원하다.
맞아. 바람이 살랑살랑 시원하게 불지. 예뻐라. 우와. 오, 우와. 우리 지우야 지금 우리 제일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있어. 우와, 우리 정말 높이 높이 올라왔다, 지우야. 괜찮아? 이야, 우리 정말 높이 높이 올라왔다. 저기 다리도 보여. 아빠랑 재하는 저기 다리로 지금 걸어가고 있대. 아빠랑 재하 어디 있지? 아빠랑 재하는 저기 다리 건너서 걸어갔나 봐. 우리는 뭐 타고 가? 우리는 리프트.
우리는 리프트.
맞아, 우리는 리프트.
차가 지나간다.
응, 기차가 지나간다. 우리는 리프트 타고 가고 저기 사람들은 기차를 타고 가나 봐. 치즈 해줘, 지우야.
치즈.
치즈. 한 번 더, 한 번 더. 지우야, 엄마 봐줘. 엄마 치즈.
그만, 그만.
아, 그만. 알겠어. 미안해. 응, 부표야. 물 위에 둥둥둥 띄워서 표시해 놓는 거야.
저건 뭐야?
물 위에 둥둥둥 띄워서 표시하는 부표. 여기 표시해놨어. 물에 둥둥둥 띄워놔서 표시해놨네.